너한테 들이댔던 놈들이 하필이면 죄다 자살을 했네? 약 처먹는 게 씨씨티비에 찍혔으니 망정이지. 여기 있는 미련한 짐승들이 널 교주로 모실 뻔했어.
근데 걔들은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? 아니, 나 진짜로 궁금해서 묻는 거야. 왜 그랬을까?
과대포장하지 마. 너 그렇게 대단한 놈 아니잖아. 내가 교정국 들어와서 이십 년 동안 불량품들 몇 개나 봤을 것 같아. 어마어마해. 이 새끼가 억울한지 흉악한지 미련한지 냄새만 맡아도 다 알아. 네가 빅마우스라고? 넌 그냥 무능한 데다 재수까지 없는 삼류 변호사잖아. 빅마우스 행세 안 하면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괜히 눈에 힘주고 애들 선동하면서 사기치고 있는 거잖아.
판사들이 다 소장님 같으면 좋을 텐데. 재판 때 증인 서줄래?
나흘 남았어. 네가 마약 거래한 애들 이름 대면 그땐 진짜 믿어줄게. 근데 이름 못대면 너 죽는거야, 이 안에서. 쥐도 새도 모르게.